플래시 까고 나오겠다. 인정? 이 새끼야.
이거 석가래 탔다. 어, 들어가.
하나 더 있는데?
어, 하나 더. 석가래 석가래 석가래.
그렇지. 기세. 너 기세로 해, 기세로. 너도 기세야.
발로란트는 기세?
어, 기세야, 기세. 야!
발로란트는 기세인가? 야, 140 Z. 야, 진짜 할까?
끝났어 이제.
그렇지. 그렇지. 합작 오늘 마라탕 사줘. 야. 나 진짜 했어. 어, 엄마. 왼쪽도 있다. 왼쪽부터 접근해봐.
사이트.
조지 버렸네.
이때네.
좋은데.
역시 발란트 기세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한 사람이랑.
뒤에서 나갔대.
저쪽이야. 스파이크 설치. 죽어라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 더 55.
망했는데 나한테.
좋은데? 요, 좋은데?
꺼져라.
나이스! 총 먹자, 총 먹자.
아!
와, 와, 와.
죽어주지 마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이.
재미있었어? 이제 차례 준비 완료.
아.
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야, 내가 잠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좋은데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랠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뜨든가.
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.
와, 레전드.
않아? 왼쪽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됐다, 왼쪽.
메인.
나이스 경아.
다행이다. 아.
10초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
요.
넌 어딨니? 아스트라야. 메인이다. 공 쓸까요, 말까요?
나이스.
와, 이겼다, 이겼다. 네온이 어디 있을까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눈먼 장님이로군.
도망칠 곳은 없다.
레이나 마이너스 110.
스파이크가 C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둘 다.
둘 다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레이나.
레이나 마이너스 50.
어, 미안해.
노이스.
힐했나봐.
괜찮아.
밤빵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예.
왼쪽 왼쪽. 오이. 살?
들어왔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이. 삐갔어 삐갔어 삐갔어.
아, 너무 멀어. 빈데? 뭐야? 아, in이야?
사이트인 둘 다 사이트. 어, 둘 다 사이트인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이기면 이기면.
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어떡해? 나 프로게이머 잘못 깔았어.
스파이크 설치.
4명 발견.
아, 스모키가 8초예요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! <laughs>
아, 개못 샀다.
클로버가 어디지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이. 오이.
아, 다행이다. 파이팅. 할래?
붙여라.
어디에요?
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
케이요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케이 몰라?
야, 안 보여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렐렐렐.
휴.
어!
뭐야?
어!
나이.
아, 나 몰라. 나 바지 내릴게. 바지 내릴게, 그냥. 아, 사이핑이 안 지켜줬어, 사실.
어떻게 지켜줘?
아, 이거밖에 안 있는 남잔가? 너 지켜주지도 못하네.
그래? 결혼 파기해. 안 되겠다.
이 새끼랑 이혼해야겠다, 이거.
그니까. 제발 지옥 같은 여기서 꺼내줘.
<laughs>
제발 지옥 같은 여기서 날 꺼내줘. 이게 꿈이라면 어서 날 깨워줘.